베트남 소비자가 뽑은 남자 아이돌에 선정되신 템페스트. 네, 중앙으로 서주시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함께 밀착해서 서주시면은 사진에 모든 분들께서 함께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왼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꽃다발과 트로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네, 약간만, 네, 왼쪽. 좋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살짝만 붙어서. 네, 좋습니다. 정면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이크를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얼마 전에 The Sparkle in 베트남 콘서트에서 하노이를 정말 뜨겁게 달구셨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네.
베트남 소비자가 뽑은 올해 남자 아이돌에 2년 연속으로 수상을 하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 네, 우선 이렇게 큰 상을 다시 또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무엇보다 항상 템페스트를 응원해주신 아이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또 템페스트의 음악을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 자리를 빌려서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우리 아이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템페스트 곧 컴백합니다. 네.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10월에는 여러분들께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려고 네, 목표를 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앞으로도 템페스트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특히 올해 베트남 소비자가 뽑은 수상인 만큼 한비 씨께서 한번 베트남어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À, xin chào tất cả mọi người, cảm ơn tất cả các bạn ai của chúng mình đã luôn bình chọn và vote cho chúng mình trong suốt thời gian vừa qua và hãy chờ đợi thông tin mới nhất của Tempest trong thời gian tới nhé. Cảm ơn và yêu mọi người rất nhiều.
네, 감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어저께 시나리오를 제가 꼼꼼하게 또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시간에 템페스트 노래를 쫙 들으면서 네, 했거든요.
와.
특히 Can't Stop Shining 너무 좋아요. 계속 반복해서 듣기를 했는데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템페스트 어떤 음악을 통해서 또 우리 팬분들을 만나게 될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저희가 앞으로 정말 다양한 곡을 보여드리려고 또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저희 템페스트 정해진 모습이 한 가지가 아니라 다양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이때까지는 하지 않았던 또 스타일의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이제 컴백하시는 템페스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네, 이번에는 잠시 주최